교과서 96페이지의 2번 문제입니다. 다음 각은 제 몇 사분면의 각인지 구하여라. 우선은 이 기준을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1사분면 같은 경우에는 딱 0에서 90도까지고 이를 파이 값으로 환산을 해보면 0부터 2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리고 2사분면 같은 경우에는 90부터 180, 얘는 파이 값으로 환산하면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그냥 파이 값이 되겠죠. 이렇게 3, 4분면은 180부터 270까지니까 파이 값으로 환산하면 파이부터 2분의 3 파이가 되고, 마지막 4, 4분면 같은 경우에는 270부터 360까지, 즉 2분의 3 파이부터 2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맞춰서 각 문제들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675도 같은 경우에는 표현을 할 때 360 곱하기 1 플러스 315를 해주시면 되는데, 315도는 여기에 포함되는 거니까 1번은 제 4, 4분면의 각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2번 같은 경우에는 9분의 49파이인데 9분의 49파이는 이제 파이를 그냥 180으로 바꿔서 계산을 해주시면 여기 180 넣어주시고 각각 약분해서 이제 49 곱하기 20이라는 값이 나오고, 이러면은 980도가 나오는데 980도는 360 곱하기 2 플러스 260이 됩니다. 260도는 여기 제3, 4분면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2번의 정답은 제3, 4분면의 각이 되고, 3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 그냥 예시로 보여드리면 마이너스 360 곱하기 2, 이 값이 마이너스 720이거든요. 이제 여기에 양수값을 더해줌으로써 이 값에 맞춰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160을 해주시면 되는데, 160 같은 경우에는 2, 4분면에 포함이 되니까 제2, 4분면의 각이 되고, 4번 같은 경우에도 그냥 180 파이 대신 180 넣어서 계산해 주시면은 아마 <clears throat> 마이너스 1020이라는 값이 나올 겁니다. 마이너스 1020이라는 값은 마이너스 360 곱하기 3 플러스 60이 되고, 60도는 1, 4분면에 포함이 되니까 제 1, 4분면의 각이라고 이렇게 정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